이어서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판결 읽어주는 남자죠. 판결남 KBS 법조팀 백인성 법조 전문기자 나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자, 먼저 이번 주 주요 판결 좀 짚어보죠. 어떤 게 좀 눈에 띄는 게 있죠?
네, 이번 주 이십이일에는 초고층 아파트 벽에 반사되는 벽, 벽에서 반사되는 빛 때문에 피해를 본 주민들에게 시공사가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판결이 나왔습니다.
네.
이십삼일에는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사법농단 사태죠. 전직 법관들에게 처음으로 유죄 판결이 내려졌고요.
음.
이십사일에는 기레기라는 표현에 대해서 어, 댓글란에 나름의 이유로 적은 건 모욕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.
네.
같은 날 헌법재판소에서는 육이오 유공수당을 받을 자녀가 많은 경우에 나이가 많은 연장자 한 명에게만 수당 지급하도록 한 조항이 헌법에 어긋난다는 결정이 나왔습니다.
자, 이 중에 이제 눈에 띄는 게 바로 저 제일 먼저 이십이일 빛반사 시공사 손해배상 저 첫 인정인데, 사실 일반인들 중에 저거 느끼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. 건, 내 집에서 갑자기 저 상, 상대편 건물에서 나오는 강한 빛 때문에 힘든 사람들 많은데, 관련해서 이게 부산에서 재판이 올라왔고 대법원 판결이 이번에 난 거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요즘에는 그 유리로 된 건물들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?
네.
그 해운대 아이파크라는 건물이 있습니다. 이게 칠십이 층짜리 복층 건물인데요.
네.
이 아파트가 전부 유리로 돼 있습니다. 그 유리에 반사된 햇빛이 문제였는데 이게 반사된 햇빛이 삼백 미터가량 떨어진 아파트에 비춰진 겁니다.
음.
거기 주민들이 유리 외벽에 반사된 빛 때문에 생활이 힘들다면서 소송을 냈습니다.
음.
제대로 눈도 뜰 수 없다. 그런 정도의 햇빛이 들어온다. 이렇게 소송을 냈는데 대법원에서 십이 년 만에 시공사 책임을 인정한 판결이 나온 겁니다.
음. 사실 이제 요즘 보면 저렇게 완전히 통유리로 짓는 건물이 많기 때문에 주변에 거주지가 있다면 거의 정해진 시간에 햇빛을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자, 이 지, 피해 아파트 주민들이 측정한 그 빛의 밝기가 육천구백만 칸델라라고 하죠. 자, 이게 칸델라라는 게 캔들, 영어 캔들에서 나온, 그래서 양초의 불빛과 관계가 있나 봐요.
네, 그렇, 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일 제곱미터당 들어가는 빛의 광량을 얘기하는 게 그 칸델라라는 단위인데요.
네.
어, 이분들이 측정을 해보니까, 어, 대법원에서 인정된 게 이만 오천 칸델라가 시각장애가 벌어지는 그 기준치입니다.
네.
그런데 그거보다 이천팔백 배 많은 칠천만 칸델라 정도가 측정이
시각장애를 일으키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.
네, 그렇습니다.
네.
그 정도가 측정이 된 건데 양초 칠천만 개가 내뿜는 빛이 쏟아져 들어온다는 것이죠, 눈으로.
네.
그거를 뭐 겪게 되면은 불만이 없을 수가 없는데요. 어, 빛반사로 제대로 눈뜨기 힘들다는 아파트 주민의 말 직접 들어보시죠.
네, 들어보죠.
지금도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 들어와요. 아침에 해 뜰 때 딱 거실 저 안, 안에까지 들어오고요. 오후에 해가 지면은 또 딱 그 각도 맞아가지고 또 들어와요. 어쩌겠습니까? 그 뭐 집을 우리 철거할 수도 없고 우리가 커튼 치고 사는 게지 뭐.
자, 이게 총 배상액이 이억 원이라고 해요. 아파트 주민이 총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그게, 그게 배상액이 굉장히 큰 건 아니어서 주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것도 같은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손해배상 액수가 중요 쟁점 중에 하나였는데요.
네.
이게 액수가 결정된 게 감정에 따른 것이었습니다.
감정이요?
네, 법원은 뭐 별다른 사정이 없으면 감정 결과에 따르게 돼 있는데요. 이게 눈부시면은, 그러니까 눈이 확 들어오면, 빛이 들어오면 눈부심으로 앞이 안 보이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
네.
이걸 빛반사 시각장애라고 하는데요.
네.
일 년에 가장 햇빛이 강한 하지 때를 기준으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한 시간당 일 퍼센트의 시가 하락이 있다. 이렇게 기준을 잡은 겁니다.
감정 평가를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그렇게 해서 그 액수가 너무, 그 액수는 한 어느 정도, 가-, 가구당 한 어느 정도 됩니까?
가구당 백삼십이만 원에서 많게는 육백칠십팔만 원 정도를 받으셨는데요.
음.
이게 책임 범위가 제한이 됐고 위자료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포함된 수치입니다.
음.
그래서 상당히 적다라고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뭐 저런 저 건물이 뭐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후 이어지는 비슷한 소송에도 좀 영향을 줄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짚어볼 내용은 헌법재판소 판단이네요. 육이오 국가유공자 자녀수당을 첫째 자녀만 받는 건 위헌이다라는 위헌 소송이 났는데 여기 판결이 내려졌죠.
네, 그렇습니다. 어제 결정이 나왔는데요. 국가유공자법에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. 육이오 전몰 군경의 자녀한테 수당을 지급할 수 있다는 조항인데요. 이게 자녀가 두 명 이상일 경우에는 한 명에게만 보상금을 지급을 하고 그 순위는 나이 많은 순으로 우선권이 있다는 조항이었습니다.
네.
사실관계를 살펴보면 전사자가 있는데 그 아들 두 명이 있었고요. 장남이 수당을 받으니까 차남도 자신도 받을 수 있다면서 헌법소원을 제기한 것입니다.
음.
어제 이게 헌법재판소가 이 조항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.
이게 지금 자녀 한 명한테 한정해서 지급하는 조항, 이 한 명한테 지급하는 것도 좀 위헌이다 이렇게 판결 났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문제가 된 게 두 가지였습니다. 자녀 여러 명 중에 한 명한테만 독점적으로 지급하는 조항, 그리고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지급하는 조항, 그렇게 우선순위를 정한 조항 두 가지가 문제였습니다.
또 하나는? 어. 어, 네. 근데 어떤 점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고 판단한 거죠?
네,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것을 기준으로 하는 것은 대단히 우연에 의한 사정이라는 것입니다. 평등권 원칙이 되려면은 같은 집단을 다르게 취급하는 건데 합리적인 이유 없이, 이 조항이 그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남을 차별하는 것이라고 본 것이죠.
음. 음.
그리고 어, 한 명에게만 지급하는 조항은 옛날에 그 말 그대로 어, 장자가 그 제사를 지내거나 다른 아이들, 형제들을 부양할 때 만들어진 입법 취지였거든요.
네.
그런데 지금은 핵가족화 때문에 더 이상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, 이 조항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본 것입니다.
자, 그래서 헌재가 이거 위헌이다라고 해놓고 언제까지는 법을 바꾸라 이것도 다 명시를 해놓은 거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, 내년 말까지 헌법, 그러니까 이 법 규정을 개정하라고 국회에 권고를 한 겁니다.
네.
헌법 불합치 판결인데요. 왜냐하면 이 조항이 완전히 없어져 버리면은 그 수당을 지급할 근거가 아예 없어지게 됩니다.
음.
그래서 그 시한을 정해놓고 개정을 권고한 것입니다.
그런데 이번 그 결정과 비슷한 결정이 이미 이천십삼 년에 그 비슷한 취지로 결정이 났었다고 해요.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 그게 안 고쳐졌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.
아, 그거는 법이 약간 다릅니다.
네.
이천십삼 년에 있었던 거는 그 독립유공자법에 대한 헌법 위반이었습니다.
네.
독립, 이것도 되게 비슷한데요. 독립유공자의 외손녀가 장남인 오빠만 수당을 받으니까 헌법소원을 제기한 사건이었습니다.
네.
이 조항에도 손자녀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손자녀 한 명한테만 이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한 조항이 있었고, 헌재는 역시 이것도 평등권 위반으로 헌법 불합치 판단을 내렸었습니다.
음.
근데 이번엔 국가유공자니까 법이 다른 것이죠.
음. 그 어쨌거나 그럼 그 법은 바, 바뀌었습니까?
아, 국회가 이천십사 년 오월에 개정을 하긴 했습니다.
어.
그런데 이 손자녀 한 명에게만 지급되는 조항은 그대로 두고 연장자한테 지급하도록 한 조항은 바꾼 것이죠. 그러니까 어, 대통령령으로 정한 생활 수준을 고려해서 지급을 하되 한 명한테만 그대로 주겠다, 이런 것이었습니다. 어, 이것 때문에 다시 헌법소원이 제기된 상태인데 보훈처에서는 어쨌든 검토는 하겠다면서 더 이상 이렇다 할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
그럼 이번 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하라고 했는데 겨, 결국에는 공은 국회나 보훈처로 넘어갔네요. 그쪽에서 적극적으로 법을 바꿔줘야만 비슷한 사례가 다시 반복되지 않을 거 아닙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게 바뀌지 않으면은 좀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고요.
네.
효력을 완전히 잃게 되니까요.
네.
앞으로 뭐, 네, 여러 명 그 생활 수준 고려해서 지급하도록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얘기 이 정도로 해서 마치고 다음 주 지-, 어, 주요 재판 얘기해 준다면 뭐를 좀 꼽아줄 수 있습니까?
네, 삼월 삼십일에는 최신원 에스케이네트웍스 회장의 횡령 배임 혐의 재판이 시작이 됩니다. 다음 날에는 라임 자산운용의 금감원 문건을 빼돌린 혐의를 받는 전 행정관의 항소심 선고가 있고, 이 일에는 군산 납부 거부 사건의 피해자 국가배상소송 일 심 선고가 이뤄집니다.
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판결남 KBS 법조팀 백인성 법조 전문기자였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